추억으로 돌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비법은 노래만한 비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타임머신을 타고 30년 전으로 돌아갑시다. 음악 주세요!
4주 1위에 빛나는 남이 인디언 인형처럼
다시 어둠이 내리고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혼자라는 게 난 싫어. 그대 그렇게 내게 남겨준 인형처럼 쉽게 웃으면 떠나갔지만
떠나가지 마세요.
나의 마음은 인디언 인형처럼 와와와와와와 까만 외로움에 타버렸나봐.
어떻게? 오, 애기야.
Oh my baby.
1982년 가요 순위 5주 연속 1위. 우리 시대 아버지가 가장 사랑했던 송홍매 어쩌다 마주친 그대.
그대 모습에 마음을 빼앗겨버렸네.
소
어쩌다 마주친 그대 두 눈이 내 마음을 사로잡아버렸네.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네가 없을까.
아, 소. 자, 다같이 쿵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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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깍.
자신이 없어 잘한다.
어떻게?
봐도 난 바보인가 봐.
아, 좋습니다. 자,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서 노래가 불러일으키는 한 줌의 추억.
우리 그때 이 노래 많이 들었지?
그게 노래의 힘이 아닐까요?
창희야, 남식아, 오빠 잘 봐. 잡지 못했네 돌아서는 그 사람.
네. 다 같이
된장 나뭇잎 쓸쓸하네요. 내 마음 허전하네요. 마음 약했어, 마음 약했어. 나는 너를 잡지 못했네. 연락해 이거 보면.
착해 보면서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야, 그 당시에 30년 전에 미자학생, 미영학생이었던 거예요.
네.
공부를 굉장히 잘하셨나 봐요.
조금 했어요.
예.
저희 여고가 명문 여고였습니다.
예, 그렇겠죠.
네.
미자 본 게 내가 이렇게 보니까 딴 마음이 있어서 나온 것 같아. 또 뭔 딴 사람 찾고 싶어서 나왔지? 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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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
아니, 그러니까 영화 써니에서 보면은
뭐요?
예.
그 요정 씨가 친구도 물론 찾았지만 남자친구도 찾았거든요.
맞아요, 다 찾았어요.
네, 근데 첫사랑.
첫사랑.
근데 남식이가 누군가?
그래, 부를게. 사실은 내가 그때 연희동 독서실에서 만났던 남식이 오빠가 보고 싶어서 겸사겸사 링도 보고 뻥도 딸라고 나왔어. 근데 그 오빠가 나한테 강릉을 가자는 거야.
에? 잠시만요. 타임. 여기서 이특 씨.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하면서 강릉을 가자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겁니까? 그걸 프로포즈를 봐야 되는 겁니까?
결혼하자는 의미입니다.
<laughs> 너 멍 때리고 있었구나. 그래요. 그 당시에 강릉을 당일치기로 갔다 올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문제였어요. 제가 절대로 안 된다. 시집을 가야 되는데 박은 안 된다.
네. 박이라는 1박을 해서는 안 된다.
1박. 증거가 남으면 안 되기 때문에.
무슨 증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안 갔어요.
아,
아니, 우리 남식이 오빠가 그 당시에 정말 잘생겼어요? 아니면 공부를 잘했어요?
이런 너부대대한 캐릭터? <laughs>
진짜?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었군요.
그렇죠.
예.
예.
저도 남학생 오빠가 쫓아다녔는데 이 발소리 갖고 알잖아요.
예쁘잖아요.
빨리 가면 빨리 쫓아오고 늦게 가면 늦게 오고.
예.
그래서 내가 착 돌아보면서 무엇을 뭐 땀시 그랬더니 그 남학생 오빠가 아따 가시네 목소리 더럽네.
어. 근데 왜 그 오빠가 이렇게 시간이 지났는데도 매력적으로 남아있는데 왜 그때 당시에 프로포즈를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그 오빠가 결정적으로 이게 가방에다 돌 넣고 다니는데 내가 아, 저것은 미래가 없다 이래가지고.
<laughs> 책이 있어야 되는데 돈을 보면서 미래가 없다.
그러지, 그러지. 미래가 없어서 지금 그렇죠.
그래서 바로 거절하셨어요. 그 뒤로는.